첫 번째 표현을 보면 drew with whatever material 나오는데 요걸 잘 볼 겁니다. Whatever material. What material은 봤는데 whatever material 뭐냐 볼 거고요. Spare에서 spared 나오는데 요 단어 좀 볼 겁니다. Sketch on a leftover piece. Leftover는 남아있는 뭐 음식, 남아있는 음식, 남아있는 그런 뜻 잘 알고 있는데 왜 하필이면 brown paper냐 요거 볼 거고요. Brown paper. 그다음에 comma where 나왔죠. 많이 보는 거죠, 그죠? Comma where 받고 studied part-time 나오는데 요걸 우리말로 해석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part-time. part-time으로 일한다, part-time으로 공부한다 여러 가지 많이 쓰는데 그때그때마다 우리말로 해석하는 방법은 좀 달라요. 그다음에 comma where 나오고 accomplish 이뤄내다, 달성하다 그런 얘기인데 accomplished 그랬으면 무슨 뜻일까? 그 다음에 of the period 볼 거고요. 자, his style changed 변화했다는 거 to reflect the realism of those painters 나오는데 요것도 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볼 거예요. 자, 첫 번째 보면 whatever materials 나오는데 일단 what부터 보죠. What이 무엇이란 뜻이 있다는 건 알고 있죠, 그죠? What material 그러면 무슨 재료가 될 겁니다. 근데 뒤에 ever가 붙으면 뜻이 어떻게 되냐면 뭐든지 상관없다는 말이 돼요. 상관없이. 그러면 whatever 그러면 무엇이든 상관없이. 그 다음에 whatever material 되면 어떤 재료든지 상관없이가 되겠죠. 여기 재료가 나왔으니까 어떤 재료든 상관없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spare 나오는데 spare는 주다는 주다인데 어떤 뉘앙스가 있냐면 give는 그냥 주는 거예요. 그런데 spare 그러면 필요 없는 걸 주다라는 겁니다. 나한테 필요 없는 거, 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 그래서 spare me a coin 그러면 남는 동전 하나 주세요 라는 말이에요. 뭐 있으나 없으나 한 동전 그냥 놔줘 그런 얘기인데 give me 그러면 네가 있는 거 다 내놔라는 그런 뉘앙스가 되는 거니까 give하고 spare는 느낌이 좀 다르죠. 그죠? 그래서 보면 could be spared 그러면 얻을 수 있는 이런 뜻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could be spared 얻을 수 있다인데 whatever materials could be spared 그랬으니까 어떤 재료든 상관없이 얻을 수 있는, 얻을 수 있다가 얻을 수 있는으로 바뀌겠죠. 얻을 수 있는 어떤 재료든 상관없이 그걸 가지고 그렸다. 이렇게 될 겁니다.
Leftover 그러면 남는 종이라는 얘기인데, 남는 것, 남는 종이라는 얘기인데 brown paper는 뭐냐 그러면 영화나 드라마 보면 자주 나와요. 사람들이 이렇게 슈퍼마켓에서 나오는데 누런색 종이 봉투 들고 나오는 거 볼 겁니다. 근데 종이가 항상 이게 brown이에요. 예, 재생용지죠. 재생용지 중에서 이게 질 떨어지는 거. 그래서 이제 쇼핑백으로 쓰거나 아니면 포장지, 포장지 좋은 선물 포장지 말고 그냥 이렇게 물건 싸는 포장지로 쓰는 종이를 brown paper 그러는데, 그냥 포장지, 포장종이, 예, 포장종이라고 하면 되겠죠. 네. 갈색 포장종이라고 하면 될 겁니다. 남는 갈색 포장종이 위에다가 스케치한다 라고 하면 되겠죠. 컴마 where 나왔으니까 그리고 그곳에서 Wood라는 사람은 went to school 학교에 갔다가 아니라 go는 다닌다. 그래서 went니까 다녔다. Go가 어떤 장소에 한 번 간다라는 뜻도 있는데 그 장소에 매일 가거나 주기적으로 가면 그건 다닌다라고 하죠. 그래서 학교도 매일 가는 거니까 다니고, 대학생 되면 띄엄띄엄 가겠지만 교회 이런 데도 이제 주기적으로 가는 거니까 거기는 다닌다라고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study part-time이라고 하는데 work나 자, part-time이라는 얘기는 full-time에 상대되는 개념입니다. full-time이라는 얘기는 원래 일해야 되는 시간을 꽉 채운다는 얘기예요. full이라는 얘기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일주일에 40시간을 일을 해야 돼. 그게 정상이야 라고 하면 40시간을 다 채우는 거예요. 근데 part-time이라는 얘기는 그 40시간에 못 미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뭐 20시간이 됐던 10시간이 됐던 상관없이 꽉 찬 시간에 못 미친다는 걸 part-time이라고 해요. 그래서 part-time을 일한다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시간제로 근무라고 하는데 이게 조금 논리적으로는 의미 좀 어폐가 좀 있어요. 뭐 좀 잘못된 말입니다. 왜냐하면 40시간이라는 것도 시간제로 일하는 거잖아요. 그게 풀타임이라고 우리가 정했을 뿐이지. 그죠? 40시간을 풀타임이라고 정했으니까 그것도 시간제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가 통념상 말하는 시간제라는 건 이 꽉 채운 시간에 모자라는 시간을 시간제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영어로 말하는 게 조금 더 개념상은 맞아요. 꽉 채워서 일한다, 꽉 채우지 않고 part, 부분적으로만 일한다 라고 하면 되는 거고, 파트타임으로 공부를 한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4년이라는 기간에 다 졸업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뭐 1학년 때는 조금 학점을 조금 듣다가 4학년에 몰아서 막 듣는 사람도 있고 2, 3학년에 보통은 몰아서 왕창 듣다가 4학년에 탱자탱자 학교를 다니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상관없어요. 1년에 4년 동안 끝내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파트타임으로 공부를 한다는 얘기는 4년에 다 공부를 못 끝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매년 공부해야 되는 학점이 있는데 학점을 다 못 채우는 거예요. 학점을 요만큼 채워야 되는데 요만큼밖에 못 채운 거야. 그러면 공부하는 기간이 이번에는 늘겠죠. 왜? 매년 공부하는 학습량 이수해야 되는 학점이 영어로는 크레딧이라 하는데 이 크레딧이 뭐 저 같은 경우는 140 있나 150 있나 모르겠어요. 하여튼 졸업을 할 수 있는 학점이 있어요. 이걸 꽉 채워야지 졸업을 할 수 있어. 근데 매년 하다 보니까 이 크레딧이 모자라는 거예요. 파트라는 거죠. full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하는 기간이 이렇게 느는 거예요. 그걸 파트타임으로 공부한다고 합니다. 우리말로 이렇게 옮길 방법이 별로 딱히 떠오르지 않아요. 그럼 이런 이런 대학교에서 파트타임으로 공부를 했다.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죠. 파트타임으로 공부했다는 얘기는 이유야 어떻게든 간에 기간이 늘어났다는 얘기예요. 졸업하는데 필요한. 그 다음에 나오는 건 그리고 그곳에서 accomplished 그러면 재능이 있는 이라는 얘기인데 가장 재능이 있는 사람들 중 일부가 몇몇이 그 시대에 라는 말도 있죠. 그 시대에 가장 재능이 있는 사람들 대부분 중에 일부가 were working 일하고 있었다라고 하면 되겠죠. 거기에서 자기 스타일이 변했어요. change는 바꾸다도 있고 바꾸다도 되고 변한다. 그럼 여기는 바뀌었다겠죠. 자기 스타일이 바뀌었다겠죠. 요거 반영하기 위해서 reflect는 반사하다라는 뜻도 있고 반영하다. 두 개 다 이제 두 개 다 됩니다. 그래서 reflection이라는 명사형도 있고요. 그 realism이라는 걸 반영하기 위해서 자기 스타일을 바뀌었다고 했어요. 이런 그림 그린 사람들의 화가들의 현실주의를 realism, 현실리즘, realism, 현실주의, 네, 현실주의, 현실주의를 반영하기 위해서 자기 스타일을 바꿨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